둘, 셋, 후! 몬스타엑스. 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
가장 먼저 저희가 3년 동안 이렇게 본상을 받게 만들어준 몬베베한테 모든 영광을 돌리고 싶고, 제가 저희 멤버가 했던 말 중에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몬베베로 시작해서 몬베베로 끝나는 몬스타엑스가 되겠습니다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,
몬베베로 시작해서 몬베베로 끝나는 몬스타엑스가 되겠습니다. 사랑한다 몬베베!
올 한 해도 그 약속 지키고 실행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몬스타엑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까 형원이가 몬베베에게 참 많이 해가지고 제가 깜빡하고 지나가게 있는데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.
깜빡하면 안 돼!
네, 사랑한다!
몬베베!
저희가 정말 좋은 일도 많았고 뭐 안 좋은 일도 없진 않았지만 정말 좋은 일마다 저희 몬베베들이 항상 곁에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몬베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